<clears throat> 자, 그럼 이번에는 스타크래프트 3이라고 불리는 아트록스라는 게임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혼자 하게 할게요. 이것도 넷플이 가능하긴 한데, 서로 그걸 해야 해서, 네, 호미니언이 테란 같은 거고, 인텔리언이 프로토스, 그리티스가, 저그 같은 거죠. 전 호미니언하고 얘를 저그로 하겠습니다. 됐죠?
Operation 정상 가동.
자, 이게 바로 SCV 같은 거겠죠?
전기능 이상 없음.
이거는, 야, 이것도 치트가 있어요.
엔지니어 생산 완료.
그리고 됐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자, 정찰 가자. 야, 정찰 가자.
작업 대기 중.
오케이, 가.
명령 실행.
명령 실행.
AI 데이터 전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넌 가.
명령 실행.
아, 18. 하, 진짜 미치겠네, 항상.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
작업 진행합니다.
뭐, 공략을 하면 치트를 해야지. 야, 그거, 스타크래프트2 소개 동영상에도 보면 치트를 써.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 미친. 아, 이거 일꾼은, 말하지 않는 셈인가? 아. 제가 말하지 않는 셈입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상관없죠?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그리고 이거 보면 가스가 있어요. 네, 창모도 하니까 뭔가 좀 힘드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 다루기가 힘들어.
실행하겠습니다.
가스가 있어요. 가스를 한 번에 여러 개 쓸 수 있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그 가스가 코크라고 불리는데, 그 코크로 이런 식으로 진짜 안 캐고, 이런 식으로.
작업 실시.
자, 한 번에 4개씩 달 수 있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빨개 보입니다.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 적의 해처리처럼 진화를 할 수 있어요.
Yes, Commander.
이제 다면 되거든요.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야, 너, 야, 너 와라.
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그리고 이게 발악. 이거 바로 beorok 같은 겁니다. 아이고야. 뭐 발견했냐, 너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야, 새끼야. Barrack이죠? 자, 이거는 프라이빗이지만 마린입니다.
개시할까요? 지루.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
자, 맞죠? 근데 이게 죽이기가 더러워. 아시나. 아카데미 같은 겁니다. 이걸 달면 코만도가 안 늘어져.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당연히 파이어벳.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파이어벳이에요.
알겠습니다.
머신 타워가 있죠. 이거는 그랑 비슷한데, 벙커랑 비슷한데 사람이 없어도 알아서 공격이 가능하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그렇죠?
작업 진행합니다.
자, 가스랩 이거 달면 근데 달 수 있습니다. 뭐야, 저기 어딨어? 아, 저기 여기 있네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적 여기 있죠?
이상 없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적 여기 있죠? 이게 바로 저그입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비슷한데 얘는 아직 킨스데스 1이네요.
AI 데이터 전환.
자, 에테헌트 도자팜.
Yes Commander.
다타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업 개시.
하, 목 아파라. 어라? SCV 한 마리 어디 갔니?
작업 대기 중.
그리고 얘는 진화할 수 있죠. 그리고 진화를 하면 한 단계 더 높은, 이게 아니라 이걸 달 수 있습니다. 오, 팩토리. 아, 이거 아닌데? 아, 근데 이건 그냥 팩토리에요. vulture하고 나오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거는 제일 처음에 뽑을 수 있는 게 플레임 러너지만 골리앗입니다.
불이 필요한가?
핫, 불이 필요한가?
전기능 이상 없음.
더 달아서 탱크를 만들 수 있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탱크. 시즈 탱크입니다. 시즈 모드도 돼요.
발포명령 대기 중.
근데 페이크고 시즈 모드는 안됩니다.
초토화시켜주지.
존나 세죠? 개쎄. 씨발, 존나 세다. 하지마라님 어서오세요.
전투명령 대기 중.
저분이 매력이님.
Operation 정상 가동.
자, 있죠? 그리고 이거를 vulture입니다. ATV죠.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아씨, 매력이님이라 내가 말했잖아. 자, 매력이라 말했잖아 벌써.
실행하겠습니다.
이거는 공중에 떠 있어요. 그래서 땅에 있는 거 공격할 수 없죠. 공중에 있는 거 공격할 수 있는데 제가 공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스타크래프트 3이라고 불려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3이 아니라. 자, 이게 바로 레이스란 거죠.
라저 HQ 좌표 확인합니다.
자, 오드웨이 춘님 어서오세요. 홍룡님 어서오세요. 이거는 레이스죠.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자, 이걸 공격하면 이렇게 땅 공격이 되고, 공중을 공격하면 이렇게 미사일이 나갑니다.
제공권을 장악하라. 발진!
그리고 아까 봤던 vulture같이 생긴 놈은 있죠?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얘는 공중만 공격할 수 있습니다. 공격하면 이렇게 미사일이 나가죠. 발키리 같죠? 근데 이게 팩토리에서 소환된다는 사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공격받고 있다고? 괜찮아. 얘 괜찮아. 얘, 아, 씨발 뭐하니 나. 괜찮아. 얘 체력 뭐하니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야, 홀드해. 야, 홀드하라고 이 새끼야.
Yes Commander.
야, 홀드해, 홀드.
아군이
작업 개시.
잠깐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홀드해. 튕긴 게 아니라, 아, 그래요? 잠깐만. 아, 그게 아니라, 아, 씨발. 오케이, 됐다. 부모님 시켰다고? 알겠습니다. 하, 오케이, 됐다. 야, 씨발.
데이터 수신합니다.
야, 홀드하라고 이 새끼야.
실행하겠습니다.
아, 짜증나게 하네 얘도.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실행.
명령 실행하면 hold를 하던가. 어? 야, hold 하라고 이 새끼야. 어? Hold가 F구나. 죄송합니다.
작업 개시. 명령 실행.
얘를 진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들의 저글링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파이어 적혀있죠? 무한이라고 어차피 병신아. 때려봤자 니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알겠어. 상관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텔레포트 베이스. 텔레포트를, 베이스를 텔레포트 시킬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 있죠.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만들면 이거 저그에 있는 그런 비슷한 건데, 아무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에, 몰라, 씨, 짜증나. 모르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모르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령. 알겠습니다.
이거야.
작업 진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보도 수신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시더리가, 아, 뭐지 이게? 그 이름 뭐더라? 이름이 다 비슷하게 돼가지고 이걸 지으면, 이거를 지으면 더 빨리 갈 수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네, 추천 진짜 한 번씩 눌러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를 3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짜라란, 업그레이드 했죠? 이제는 여기서 command 셔틀을 뽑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뭔 소리야. 아직 이게 먼저 대비되는 사람이 이긴 거지. 자, 이거는 센트럴 포트 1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battlecruiser 아니라고. 이거는 공격 못해요. 이거는 센트럴 포트 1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거구나. 그런 거라 생각하세요. 자, 저기 쳐들어왔습니다. 자, 저는 레이스로 죽여주겠습니다.
라저 라저
정말 쉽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아니요, 셔틀이 아니라, 왜냐면 비상시에 이걸 뽑아서, 그러니까 잘 보세요. 내가 만약에 막 다 뒤졌어. 막 다 뒤졌어. 아이고야, 졸라 위험해. 아주 졸라 위험해. 막 존나 갑자기 존나 애들이 다 쳐들어왔어. 그럴 때 얘를 하나 뽑고 여기서 착, 바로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얘 3개와 얘 4개와 함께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들 3개와 함께 얘 1개로 변환되는 아주 command 셔틀이죠. 신기하죠? 그리고 얘가 클라우드란 놈인데 얘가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에너지 반응 체크 중.
dictator입니다.
데이터 송신 중.
보내겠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자, 전쟁이야.
좌표 확인합니다.
오케이, 자, 전 레이스 물량으로 갈게요.
해보겠어.
이런 부대 지정이 더 쉽습니다.
라저 HQ. 좌표 확인합니다.
3명 좌표 확인 개뿔. 내가 보내기만 하면 돼. 병신들아.
라저 HQ.
한 마리 남았네요. 못 쳐서 죽었어.
시스템.
가자. 아이 씨발, 뭘 새로 만들어.
전투 모드 전환.
가자. 가자 얘들아.
전속 이동. 발진 개시.
발진 개시!
전속 이동. 임무 수행하겠다.
임무 수행하겠다. 임무를 발생해 이 자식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별로죠?
제공권을 장악하라. 전투 모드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뒤져라. 뭐임 얘들. 님들아.
제공권을 장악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닥치고 그래. 이것도 어택땅이 되기 때문에 쉽게 깰 수 있죠. 쉽죠?
발진 개시.
야, 얘들이 얼마짜린데.
전투 모드 전환.
오케이. 뭘 전환해 새끼들아.
전속 이동. 임무 수행하겠다.
임무 수행하겠다.
전투 모드 전환. 시계 확보.
좋아라. 이렇게 다 부술 수 있죠. 쉽죠? 자, 저글링 공격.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 아까 봤던 그 목숨 먹는 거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끼들은 너무 쓰니까 목발이란 지우고.
제공권을 장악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전속 이동.
제가 히드라 있죠? 제가 힘이 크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 있죠?
최고의 공중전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호미언이 제일 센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낼 수 있습니다.
현대 보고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존나 쉽죠? 네, 이거 스크립트랑 한국 게임인데 스크립트랑 존나 똑같다고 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재밌어요. 이것도 할만하면 이것도 공식 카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다 부수면 됩니다. 쉽죠?
있습니다.
자, 저기 건물을 모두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 안 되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치. 잠깐만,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개소리야. 다시. 씨발, 어딨냐, 이 새끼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일단 detector가 필요하죠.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이 새끼. 이 새끼들.
아군이
아이고. 끝났죠? 쟤들은 실패했습니다. 승리.
이렇게 쉽게 클리어할 수 있죠. 참 쉽죠? 승리. 야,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 네, 아트록스는 스타크래프트랑 비슷해서 스타크래프트 짝퉁이라고 불리면서 스타크래프트 짝퉁이라 불리면서 이렇게 한국 게임 시장에서 소외된 게임입니다. 아는 사람이 별로 없죠. 하지만 이것은 진짜 많이 닮았지만 뭐랄까 정말 한국 게임이 새로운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내가 이런 게임은 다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것도 보면 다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있다면 IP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자신의 IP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 IP를 치고 들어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충 그런 거죠. 자, 그리고 또 뭐 배틀넷 이것도 제대로 되면 배틀넷하고 막 그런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대충 좀 그렇죠. 뭐 한국 게임 짝퉁이라고 생각해서 많이 소외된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런 게임 잘 찾아보면 더 있어요. 알겠습니까? 안녕히 계세요.